7차시 데이터 가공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약 변수 만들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데이터가 이렇게 펼쳐져 있을 때 이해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데이터의 뚜렷한 패턴을 변수화해서 대표치를 좀 찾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약 변수에 대한 지금 설명장표인데요. 살펴보도록 좀 하죠. 자, 요약 변수는 한마디로 이제 기술 통계 함수를 좀 적절하게 적용을 좀 해서 이 두 가지 방향으로 보통 요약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들이 다루는 데이터 셋이 보통은 행과 열의 구조 속에서 행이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레코드, 관찰치란 이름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세로 방향으로 1열, 2열, 3열 변수 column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겠죠. 그럼 일반적으로 저희가 앞선 차시에서 다양한 기술 통계 관련한 데이터를 요약하고 정리하는 기법들을 좀 배우셨는데, 그 기법을 통해서 다른 변수를 좀 정리해서 하나 좀 만들어내는 이런 개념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대표치를 갖고 있는. 그래서 두 가지 관점에서 저희가 좀 진행을 해볼 텐데요. 하나는 이 관찰치를 좀 요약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방식은 이 변수를 요약해서 하나의 대표 변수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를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만약에 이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날 그날의 어떤 그 카드 사용 거래 내역이 있다. 보통 기업에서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온라인 쇼핑몰이든 결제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럼 이제 그 결제 내역들을 또 은행에서 송금을 하거나 이체하거나 뭐 이런 작업 하셨을 때 입금을 하거나 그런 내역들을 지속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게 됩니다. 또 굳이 우리가 상품의 구매나 거래가 아니더라도 어떠한 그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어떠어떠한 블로그를 읽었다, 어떠어떤 걸 다운받아서 열람을 했다라든가 이런 내역들도 그때그때 우리가 로그라는 이름으로 그 내용들을 차곡차곡 기록 관리하게 되죠. 그럼 일반적으로 물론 업무에 따라 여건에 따라 그런 로그가 뭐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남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어떤 경우는 뭐 잘해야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이럴 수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반대로 하루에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아마 발생을 할 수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한다는 것은 그런 데이터를 모아서 이 사람의 대표적인 특성이 어떻다는 걸 알아야 우리가 마케팅을 할 만한 대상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슬라이드에서 보고 계신 대로 어떤 고객이, 어떤 관광객이 우리 호텔에 대해서, 또 아니면 우리 놀이동산에 대해서, 아니면 우리 어떤 제품 서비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용하는 로그가 있는데, 이 로그가 그날 여러 건 발생한다고 쳐보죠. 자, 그러면 이 발생할 때마다 물론 일반적인 패턴이 있겠습니다만, 어쩔 때는 예를 들어 뭐 A 장소에서 거래 로그가 발생하겠고요. 어떤 장소는 어쩔 때는 C에서 가서 할 수도 있고, 어쩔 때는 D에서 할 수도 있고, 또 시간대도 아침에 했다가 점심에 했다가 저녁에 했다가, 또 이용하는 결제 금액도 뭐 10,000원대 했다가 1,000원짜리도 샀다가 10만 원도 썼다가 굉장히 다양한 패턴이 계속적으로 쌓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너무나 이렇게 분산화되어 있으면 이 고객이 어떠한 특성을 가진 고객인지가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분석가 입장에서 보면, 마케팅 담당자 입장에서 보면 그 고객이 적어도 여러 지역 중에서 뭐 한 20군데 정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결제를 하는데, 대체로 보니까 A 지점이라든가 C라는 매장에 가서 주로 결제를 하더라. 이런 패턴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야 그 고객이 A 매장이나 C 매장에 갔을 때 할인 쿠폰을 이제 발송을 한다거나 자동으로 분석에 의해서 위치 기반으로 이런 이벤트를 데이터 기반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관찰치를, 여러 개의 관찰치를 대표 관찰치로 이렇게 단일화하는 작업이 바로 요약 변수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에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교재라든가 블로그 같은 데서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 세트처럼 레코드가 사실은 한 명 한 명의 레코드죠. 홍길동의 어떠한 패턴에 대해서, 허준의 어떠한 패턴에 대해서, 철수의 어떤 패턴, 민수의 어떤 패턴, 영희의 어떤 패턴, 영미의 패턴, 이런 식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런 패턴들이 보통 나와 있어요. 이런 레벨로 맞춰야 되겠죠. 길동이의 데이터가 처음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도 나오고 길동이 한 10번, 7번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철수 것이 또 이렇게 저렇게 섞여 있으면은 철수가 도대체 어떤 패턴이고 길동이가 어떤 패턴인지가 뒤죽박죽이죠. 또 이 두 사람 간의 어떤 패턴을 비교해서 우리가 길동이한테 마케팅하는데 돈을 써야 되는지, 철수할 때 써야 되는지, 아니면 같이 써야 되는 중요도가 있는 인물인지를 비교할 때 이렇게 레코드가 여러 개가 존재하면은 들쑥날쑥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안에 거래 지점도 다르고 시간대도 다르고 품목도 다르고 금액도 다르고 횟수도 다릅니다. 그래서 이 관찰치를 하나의 단일 레코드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놔야, 그래야 우리가 이제 의미 있는 분석에서 인사이트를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로그 데이터에서 레코드 단위를 하나하나 하나 단위로 이렇게 만드는 작업들, 이걸 우리가 단일화라는 단일 레코드, 대표 관찰치로 만든다. 요게 요약 변수를 만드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요거는요, 요약 변수를 우리가 summarized value라고 보통 얘기해요. Variable. 그래서 이름 그대로 기술 통계 함수를 적용을 해서 펼쳐져 있는 데이터를 몇 가지 특성치로 정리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기술 통계 함수라는 게 결국엔 중심성, 평균이라든가 우리가 어떤 빈도수 같은 거, 최빈치 이런 걸 알아내는 작업이죠. 연속 데이터는 평균, 또 이 숫자가 큰 거 이런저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outlier를 고려했을 때 중앙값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요. 최빈치라든가 범주형 데이터 같은 경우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요약할 수도 있고, 변동성을 볼 수 있죠. 갤 중심으로 얼마나 이렇게 꼭 C 지점에서만 구매하는 건 아니죠. 최빈치를 구했을 때 꼭 거래금액 평균을 내서 뭐 15,000원 정도 한 번 카드 결제할 때 그 관광객이 이용을 하더라. 그렇다고 해서 꼭 15,000원이라고 단정 질 수는 없을 겁니다. 그걸 중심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한 3, 4,000원 정도, 그래서 한 2만 원대에서 한 10,000원 안팎으로 이렇게 구매하는 패턴이 있다. 이 정도 알아야 우리가 10,000원짜리서부터 한 3만 원 정도까지 이런 레인지에서 어떤 서비스 같은 거를 새롭게 추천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변동성 같은 것들도 이렇게 좀 알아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관찰치를 요약할 때 이러한 개념에서 주어진 데이터를 좀 새롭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용 횟수가 있을 텐데 이걸 시간하고 결합해서 하루를 중심으로 주로 몇 번 정도 쓰는지, 평균적으로 한 달 평균에서 몇 번 정도 쓰는지를 알아야 이 사람이 대충 전체 고객 중에서 어떤 위치인지, 상대적으로 중요한 VIP 고객인지 아니면 이제 일반적으로 있는 그런 제너럴 고객인지를 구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횟수 면에서도 오늘은 뭐 2번, 내일은 3번 뭐 이렇게 촘촘하게 있을 때 그걸 우리가 평균적으로 일 단위, 월 단위, 주 단위를 보셔도 좋고요. 연 단위를 보셔도 좋고요. 그다음에 금액도 봐야 되겠죠. 횟수가 중요하지만 횟수가 많다고 해서 꼭 중요한 고객일 수는 없죠. 만약에 횟수는 뭐 한 달 평균 다른 고객이 10번일 때 이 고객이 100번 정도 거래를 하는데 10번씩 거래하는 고객은 한 번 결제할 때마다 금액이 뭐 10만 원씩인데 100번 정도 거래한 고객은 한 번 결제할 때마다 10,000원 정도밖에 쓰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횟수 측면에서는 100번 쓰는 고객이 중요하지만 금액 면에서는 한 번 쓸 때마다 10만 원씩 결제하는 이런 고객이 중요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금액도 중요하고요. Frequency, 빈도 같은 거, 이용 횟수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대표 관찰치로 만들 때 이런 측면들을 좀 참조해서 정리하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범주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주요 상품, 어떤 걸 주로 구매하는지, 어떤 시간대, 어떤 요일, 되게 주말에 많이 하는지 평일날 많이 하는지를 좀 우리가 보면 이 사람이 일반 주부인지 아니면 직장을 다니는 여성인지를 구별할 수가 있죠. 그럼 주부들이 선호하는 어떤 제품을 추천한다거나 이럴 수도 있고요. 주요 이용 매장이나 장소, 지역, 이런 걸 알아야 우리가 위치 기반으로 그 장소에 갈 때 어떤 쿠폰을 발송해 준다거나 하는 이런 작업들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변동성 면에서도 우리가 꼭 이런 게 대표적인 패턴이겠습니다만 갤 중심으로 또 어느 정도 상품이 한두 가지만 집중해서 사는지 아니면 뭐 한 대여섯 가지 이렇게 coverage가 넓게 다양하게 사는지 이런 걸 또 봐야 됩니다. 상대적으로 한두 가지만 집중해서 사는 고객도 중요하고요. Coverage를 넓혀서 사는 고객도 다 중요하죠. 아무래도 넓게 사시는 분들은 다양한 제품을 팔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한두 가지를 집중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 제품에 대한 좀 특화된 그런 좀 혜택을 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다 마케팅을 차별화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구매도 어떠한 제품들을 이렇게 뭘 사고 그 다음 뭘 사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다 로그 분석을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죠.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을 어떤 식으로 또 어느 요일 집중돼서 구매하는지, 한 요일에만 한 시간대만 구매하는지 여러 요일과 시간대에 구매하는지를 안다면 우리가 쿠폰을 발송할 때도 요 시간대 집중해서 이 고객은 보내야 돼. 그렇지 않고 무작위로 아무 때나 보내도 반응을 보일 만한 고객이다. 이런 걸 좀 구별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대칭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민을 많이 하고 사는 고관여 상품, 고민을 많이 하지 않은 뭐 일반 생필품 같은 거 어떤 걸 주로 많이 사는지 대칭되는 이런 측면에서 온오프 쪽에 온라인 쪽 거래량이 많은 고객인지 직접 방문해서 구매하는 고객이 많은 건지 이렇게 대칭되는 개념으로요. 평일과 주말이나 도심지와 그렇지 않은 곳, 하여튼 이런 식으로 로그가 많이 있을 때 빅데이터라고 좋아할 게 아니라 그 안에 의미 있는 어떠한 대표적인 개별 고객별 어떤 관찰치를 만들어야 된다. 이걸 우리가 요약 변수 단일화하는 작업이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가 앞서 기술통계 분석으로 많이 정리를 좀 해봤기 때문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 방식은 이제 변수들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죠. 오히려 유사한 개념인데 변수들을 좀 세분화해서 측정을 하다 보니까 많이 주어진다 이거죠. 그럼 그걸 좀 묶어서 단일 변수로 좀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관광객 데이터 중에서 이 전반적인 만족도나 뭐 추천 의지라든가 재방문 의지 이런 거에 대한 만족도 개념으로 5점 척도로 측정한 내용들은 있는데요. 우리가 이 전반적 만족도를 세부적으로 조사한 데이터도 있습니다. 숙박시설이 만족을 한 건지, 음식이 먹거리가 괜찮았는지, 의사소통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닐 만한 이런 볼거리 같은 것이 괜찮았는지, 뭐 출입국 프로세스가 괜찮았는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게 만족도를 세부적으로 조사했죠. 그러면 이런 거를 좀 세부적으로 보면 그 자체도 의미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이 전반적으로 만족해서 두루두루 이 만족을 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만족도 변수가 좋은 건지, 아니면 이 중에 한두 가지가 좋아서 그게 영향을 많이 미쳐서 걔를 좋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부정적인 사람인 경우에 어떤 게 부정적인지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세부 만족도 조사를 이렇게 하죠. 그럼 이런 게 조사가 됐을 때 이걸 묶어서 단일한 대표 변수를 보통 만들어서 평균적으로 이 사람이 뭐 요런 측면으로 조사를 해봤더니 요런 생각을 갖고 있더라. 그래서 평균 만족도를 우리가 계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저장 그 요약 변수를 만드는 방법 중에서 레코드 단위를 단위로 하는 것들은 좀 이전에 저희가 기술통계 시간에 다양한 변수별로 정리를 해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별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오히려 옆으로 변수가 많을 때 어떻게 정리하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본 dataset에서요. 그 세분화된 측정 데이터가 좀 양이 많아서 거기 들어있지는 않고요. 자, 별도로 우리가 tour underbar DS라는 Detail Satisfaction의 약자인데 세부 만족도를 측정한 dataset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좀 로딩을 해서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read.csv 또는 뭐 readr 패키지라든가 fread 이런 함수를 이용해서도 로딩을 같이 이렇게 병행을 해보시면 익숙하게 되시는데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Detail Satisfaction의 약자로 DS라는 이름으로 일단 로딩을 했고요. 내용을 간단하게 헤드 기능 함수를 통해서 조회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지금 세부 만족도 변수가 이렇게 있는데 프로세스는 입출국 절차죠. 들어올 때부터 벌써 좀 뭐랄까 불편하게 한다거나 여행 다 마치고 좀 편하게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그 자체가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복잡하다 이러면 또 우리나라 와서 좋았던 인상이 막판에 가서 이렇게 안 좋아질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입국할 때 불편하면 잔뜩 기대하고 왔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또 안 좋은 인상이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의 어떠한 편리성이 되게 중요하고요. 교통편들 여기저기 이동할 때 길에서 낭비하는 시간이 없게 또 비싸게 계속 택시를 타야 되는 게 아니라 뭐 대중교통이라든가 이런 게 잘 연계가 되어 있는지, 라지, 숙박시설이죠. 편하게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잘 수 있는지 그런 숙박시설, 먹거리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또 굿즈라고 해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 기념품이라든가 또 기념품이 아니더라도 우리나라가 뭐 자랑하는 전자제품이라든가 패션용품 같은 거, 특히 외국인 관광객이 한류 그 용품에 대한 관심도가 많아서 그거에 대한 만족도, 사이트는 볼거리입니다. 여기저기 가서 볼거리들이 있는지, 그다음에 가이드, 그 이런저런 인포메이션, 여기저기 그 정보를 소개하는 그 부스가 있다거나, 그 관광 안내원들이 명동이나 인사동 가면 이렇게 왜 복장 갖추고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잘 도움을 받았는지, 어떤 호텔이나 어떤 놀이시설 같은 데 방문했을 때 그런 게 잘 갖춰져 있는지, 커뮤니케이션, 아무래도 이제 외국어를 좀 자유롭게 소통이 좀 됐었는지, 그리고 비용면, 그리고 이제 안전성, 다닐 때 결국 이제 불안하면 안 되기 때문에요. 위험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어느 시간대 어느 지역에 가면은 좀 위험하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좀 강점이 있는 나라죠. 24시간 어딜 가더라도 이렇게 위험하지 않게 안전하게 관광, 생활할 수 있는 나라이라는 점도 상당히 강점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조사한 데이터인데요. 이 첫 번째 이 ID 변수가 있는 이유는 기존의 그 다른 데이터, 어떤 관광객의 프로필 정보라든가 성별, 직업, 연령, 국가 이런 정보들, 또 그 사람들이 이제 어떤 어떤 액티비티를 했는지, 어느 정도 금액을 썼는지, 뭐 이러한 그 관광 그 행태 변수들이 쭉 우리가 다뤄왔던 변수잖아요. 그럼 그거하고 연계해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ID 변수가 있어야지 결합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그걸 일단 분석에서는 좀 제외를 할 거고요. 직접 제외해서 그냥 요 데이터만 봤고요. ID 변수 때문에 계속 우리가 indexing 할 때 좀 불편하기 때문에 ID 변수를 좀 빼놨습니다. 그래서 10개 변수, 10개의 이제 세부 만족도 변수가 있고, 기술 통계 분석을 통해서 만족도 변수에 어떤 게 제일 높나요? 4.40, 안전성이 제일 좋게 나왔고요. 어떤 제품 서비스 저렴하게 잘 샀다, 뭐 이런 것들. 대체로 그런데 커뮤니케이션이 상대적으로 3점대이기 때문에 그 나라 언어를 쓸 수 있는 그런 것들 많이 좀 갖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 그럼 요거를 단일 변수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아이디어를 좀 내서 이 중에 조작적 정의를 보시면은 이렇게 숙박, 음식, 물품, 볼거리, 여행 경비 이런 것들은 어떤가요? 약간 물리적인 측면의 그 지표라는 걸 좀 알 수 있죠. 속성, 숙박, 실제 가서 우리가 이용해 보는 겁니다. 음식 먹어봐야 되는 거고, 물품도 만져보고 구매해서 기능을 써봐야 되는 거고요. 볼거리, 현장에 가서 눈으로 확인하는 거고요. 여행 경비, 물리적으로 이제 주머니에서 지갑에서 이렇게 나가는 양이 보이기 때문에 물리적인 측면에 그런 이제 요소들인데 상품이라고 좀 보면 되겠죠. 직접적으로 돈을 지불해야 되는 이런 내용들. 자, 그리고 나머지 또 변수들은 우리가 인프라라는 측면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이 오감을 통해서 우리가 뭐 느껴볼 수 있는 거라기보다는 이 관광 상품을 좀 제대로 이용할 수 있게, 누릴 수 있게 해주는 어떠한 인프라적인 요소, 서포트 해주는 요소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국 절차, 교통편, 관광 안내 가이드, 그다음에 언어 소통이 잘 되는지, 안전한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원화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세부 만족도도 조금 leveling을 좀 볼 수가 있죠. 물론 이것도 우리가 정의하기 나름입니다. 여러 변수를 이렇게 묶는 게 과연 바람직할 거냐, 이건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요. 그때그때 프로젝트 하실 때마다 뭐 논문이나 어떤 그 참고서적에서 어떻게 정의를 했는지를 좀 참고한다거나, 아니면 팀원들 간의 브레인스토밍, 아니면 요 데이터를 reporting 받는 고객들의 어떠한 개념, 그렇게 협의를 하셔서 결정하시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요 관광 상품 변수만 따로 이렇게 PRD, 투어 PRD, 그리고 그 원본 데이터 변수명에서 요 프로덕트 이름을 빼면 인프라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들만 따로 빼내서 평균 같은 걸 좀 계산해 본 겁니다. 자, apply라는 함수가 새롭게 나왔는데요. apply라는 게 요 dataset이 있을 때 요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한 줄 한 줄 레코드를 찾아가서 뭐 어떤 값을 만들어낼지, 아니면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한 줄 한 줄 레코드를 내려가서 변수별로 어떠한 값을 정리할지를 결정하는 작업이에요. 지금 콤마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셔서 관광객 한 사람 한 사람마다의 평균적인 어떠한 그런 만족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프로덕트에 대한 만족도, 그다음에 인프라에 대한 만족도, 오버롤에 대한 만족도도 모든 변수를 다 넣으면 이제 저희가 오버롤 만족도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제품에 대한 것만 보시면 제품에 대한 만족도, 요 변수만 넣으면 우리가 인프라에 대한 만족도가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요게 가로 방향으로 가면 앞서 말씀드렸던 요약 변수 만드는 것 중에서 바로 단일 레코드로 만드는 그런 작업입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단일한 이 사람의 어떠한 레벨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요약 변수를 세로 방향으로 만들면 요인화죠. 그래서 개별 변수별 대표치를 이렇게 구하는 작업인데 그걸 자동적으로 해주는 작업이 apply 함수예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에 대해서 1번이라고 하면 가로 방향, 2번이라고 하면 세로 방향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생각이 이렇다. 대표치로 만들었고 여러 변수면에서 요 변수를 묶어서 이렇게 대표 변수, 이렇게 묶어서 이런 대표 변수, 전체적으로 묶으면 전반적인 만족도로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요 적용하고자 하는 함수는 여러분이 원하는 다양한 함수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평균을 보고 싶으면 평균 만족도, max라는 함수 쓰시면 최대 만족도, Min을 쓰시면 최소 점수가 나오겠죠. median을 쓰면 어떤 중앙값을 이렇게 구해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술통계 함수를 적용을 하셔서 이름 그대로 apply. 요 dataset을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뭐 레코드 단위로 쪼개거나 변수 단위로 이게 indexing하지 않아도 apply, 이 column별로 우리가 접근해서 그 세로 방향으로 어떠한 값을 요약해 준다거나 가로 방향으로 레코드 단위로 한 사람 한 사람 접근해서 어떤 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NA라고 응답한 이 경우엔 평균에 우리가 이렇게 NA가 들어가면 역시 결과도 NA가 나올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럴 때는 그 mean함수 옆에 콤마 하시고요. na.rm이라는 이런 옵션도 적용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맨 뒤쪽에 그렇게 이제 일종의 추가적으로 요약 변수를 생성해 봤으니까 예, 그래서 과연 사람들이 입출국 절차부터 안전성까지 9개 변수로 일일이 응답했는데 사람들의 생각 중에서 요 프로덕트에 대한 만족도하고 인프라에 대한 만족도가 어떤지를 한번 좀 비교해 봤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만족도까지 봤는데요. 예, 인프라보다는 프로덕트의 만족도가 조금 더 0.02점 정도 이렇게 높은 걸로 되어 있는데 사실 뭐 그 인프라에 대한 만족도도 4.24를 기록해서 0.04점 정도는 뭐 큰 차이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적어도 한 0.5점 정도는 좀 차이가 나야 일정한 이제 좀 레벨별로 좀 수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예, 인프라도 괜찮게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프로덕트 제품에 대한 생각도 괜찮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전반적인 만족도가 중간 형태겠죠. 그래서 box plot으로 한번 그린 그림인데요. 예, 이런 정도 만족도 변수가 불만족스러운 사람부터 만족한 사람까지 나열을 이렇게 한 거고요. 순차적으로. 그 중에 대부분의 50% 데이터가 여기에 몰려 있다는 뜻이에요. 이 지점이 우리가 이제 25%, 여기가 50% 지점, 여기가 75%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IRQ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IQR, Inter Quartile Range, 분위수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lower fence, 하한치, 여기가 이제 upper fence고요. 상한치. 그래서 요거에 한 1.5배한 간격이 여기까지고요. 1.5배 작은 값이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원본 데이터 중에 요거를 벗어나는 데이터가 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 이렇게 평균을 구해보니 이쪽에 이렇게 몰려 있기 때문에 나머지 이렇게 저조한 사람들은 많지 않다. 물론 이제 이 사람도 많으면 요 박스가 이렇게 커지겠죠. 커질 텐데 대부분의 사람 생각이 지금 보시면 4점대 이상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우리가 요약 변수 만드는 것과 관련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